최근 육군사관학교에 있는 홍범도 장군의 흉상 이전 관련으로 전하규 국방부 대변인과 출입기자단의 질의응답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국방부에서 이천십칠 년에 낸 그 발간물에 자유시 참변과 관련해서 열 쪽 가까이 그냥 뭐 나름 상세하게 기재가 돼 있고 그 내용 자체가 이번 지난주에 국방부에서 냈던 입장문하고 굉장히 다른 내용이고 사실관계 자체가 다른 게 많은데 그게 어떻게 동일한 입장입니까?
네. 군사편찬연구소에서 발간한 책자를 보시면 자유시 참변에 대한 다른 기록들도 있다는 것이고, 자유시 참변은 아시겠지만 어떤 역사 자료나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생존하신 분들의 증언을 토대로 여러 가지 기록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러니까 자유시 참변을 직접 가담한 게 아니라 이후에 사후 정리 과정에 이 홍범도 장군이 개입했을 수 있다는 의혹이잖아요.
그런 자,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자유시 참변에 이분은 절대 안 들어갔어요.
아, 그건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다면 잘못됩니다.
근데 그렇게 읽히게 지금 글을 써놨어요.
아, 아.
이분들이. 이거 누가 만든 자료죠?
어떤 자료?
이 자료. 국방부 입장문 이거.
국방부 입장 관련 부서와 저희가 논의해서 만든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정신전력원하고 우리 정책실에서 만든 거잖아요.
정신전력원은 연계된지 제가 잘 모르겠고요. 어제
우리 근현대사 아니면 독립운동사 전공한 분이 있었어요, 거기에.
아, 그 부분은 제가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역사 논쟁에 뛰어든다는 거예요, 국방부가.
네, 물론 이제 이, 여기 사회, 예, 입장문에 여러 가지 역사적인 사실들이 나열돼 있어서.
자, 보세요. 독립운동 업적은 업적대로 평가하되라고 써놓고 독립운동 업적은 한 줄도 안 썼어요. 이게 있고요. 다음에 홍범도 장군이 활약했던 이십 년대는 레닌의 공산당이고, 그거 북한군을 사주해가지고 육이오 남침을 한 공산당은 그건 스탈린의 공산당이에요. 레닌의 공산당하고 스탈린의 공산당은 아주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번 정부가 문재인 정부와 윤석열 정부의 차이보단 더 커요. 근데 그거를 같은 공산당이라고 봐버리면 어떡하냐. 이거, 이건 되게 논쟁적인 부분인데 이걸 단정해가지고 레닌의 공산당과 스탈린의 공산당을 같은 걸로 봐버리면은 이거 문제 있죠. 이걸 공산, 저기 국방부에서 공문서로 이렇게 내가지고 기자한테 줘버린다는 거는 이거 문제 있죠. 역사 논쟁에 끼어드는 건 좋은데 역사 논쟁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치열하게 하는 거고 정확하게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빨치산에 가입된 상태에서 빨, 빨치산 상태에서 그 봉오동하고 청산리에 참가했으니 이건 문제가 있다? 천구백이십 년대, 십구 년대 빨치산하고 김일성하고 스탈린하고 아무 관계 없습니다. 김일성 그때 몇 살이었어요? 김일성이 천구백십이 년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천구백십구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빨치산 자격으로 전투에 참가했다고 이게 문제가 된다? 왜 문제가 됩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입장을 드린 거에 여러 가지 의견을 가지실 수는 있는데 저희는 저희 입장을 정리해서 드린 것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 공문서라니까요. 국민을 향해 가지고 만들어낸 공문서예요.
네, 저희가 입장을 드린 겁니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어설프게 역사적 식견도 없이.
네. 여러 의견이 있으실 수 있겠지만 저희 입장을 설명드린 거니까 그렇게 이해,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국방부에서 정부 기관에서 이걸 갖다 공식적인 입장이라고 낼 수 있는지 참 안타깝더라고요. 어저께 보면서. 뭐 전반적으로 좀 재검토가 필요하고 나중에 상당히 좀 문제가 될 만한 입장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빨치산 같은 경우도 이제 파르티잔에 넘어온 말이잖아요. 이거 비정규군이에요. 이 당시 우리나라 군대도 없고 국가도 없는데 이 당시 독립운동한 사람 다 빨치산이잖아요. 다 비정규군인데 이걸 갖다가 육이오 전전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김일성 태어나기 전에 그때 활동한 걸 빨치산이라고 하면 이게 얼마나 참 부끄럽고 이게 천박합니까? 이런 거 이거 좀 다시 한번 좀 검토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에 누리꾼들의 반응은 윤석열 정부와 국방부를 비난하는 반응과 기자단들의 옳은 지적에 찬사를 보내는 반응이었는데요. 윤석열 입김이 안 통하는 곳이 없네. 참 바쁜 대통령이시네. 기자님들 전부 옳으신 말씀만 하시네요. 윤석열 정부의 국방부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합니다. 아직 이렇게 똑똑한 기자들이 있었다니 깜짝 놀랐다. 질문하는 기자들이 똑똑해서 다행입니다. 국방부는 역사 왜곡을 중단하라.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십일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두산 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시월 말에 문자로 이 두산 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와 주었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하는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이공육팔 육팔삼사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육팔 육팔삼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면 됩니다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